아, 방송 꺼봐. 아, 잠깐 방송 꺼봐. 씨, 방송 꺼봐. 아, 잠깐 방송 꺼. 아, 방송 꺼. 잠깐 5분만 꺼봐. 아, 잠깐만. 아, 형, 나 진짜 장난하는 게 방송 5분만 꺼봐. 진짜로 나. 아, 방송 5분만 꺼봐. 잠깐만. 나 진짜 말 좀 하자. 아, 방송 꺼봐. 아, 나 말 좀 하자고. 방송 꺼봐. 잠깐만. 5분만 말하자고. 방송 꺼봐.
그래.
아, 방송 꺼봐. 잠깐만. 5분만 꺼봐. 나 말 좀 하자고. 방송 꺼봐, 형. 잠깐만.
아니 왜?
아, 방송 꺼봐. 그냥 잠깐만 5분만 얘기 좀 했다 키자.
내가 말았어.
아, 야, 꺼봐. 방송 잠깐만 5분만 꺼봐. 그냥 얘기 좀 하고 다시 키자니까.
아니 이거
잠깐만. 형 방송 잠깐만 꺼봐.
까면 안 돼.
자, 방송 잠깐만 꺼봐. 방송 잠깐 꺼봐.
근데 진짜
그러니까 방송 잠깐만 꺼봐. 5분만.
안돼 안돼 안돼.
우리 반이다.
방송 꺼봐 잠깐만. 아니 형 평충전 중요한 거 아니야. 이거 5분만 껐다 다시 키자고.
꺼.
미안.
지방송.
내 방송이 아니라서.